지금 우리 시의 현안으로 되어 있는 게 우선은 내년도 예산 아니겠습니까? 내년도 예산 확보를 위해서 제가 국회에 가서 우리 지역 출신 의원님들을 다 만나서 서로 협의하고 또 협조를 구하고 하겠습니다만 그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요. 그거 외에 지금 법안이 지금 상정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경찰청 법인데 지금 우리 17개 시도 중에서 세종시만 유일하게 자치경찰위원장이 비상근으로 돼 있어요.
시작하는 거예요.
비상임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사무국이 자치경찰위원회에 있는 게 아니고 경찰청에 이렇게 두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거는 제가 온 뒤에라도 올렸습니다. 이거 맞지 않다. 그래서 제가 경찰청법을 개정을 해서 우리 세종시에도 자치경찰위원장을 상임으로 하고 그리고 사무국도 우리 경찰위원회에 두도록 하는 경찰법 개정안을 얘기를 했고, 그걸 강준영 의원께서 또 의원 발의를 해주셔서 그것이 어제 행자위, 행안위죠. 행안위 법안 소위를 통과를 했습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이제 행안위 본회의를 통과하고 그다음에 이제 법사위를 통과하고 본회의를 통과하면 되는 것인데, 오늘은 이제 그런 내용을 우리 행안위도 제가 들리고, 우리 법사위원장이 김도읍 의원입니다. 또 우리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주호영 대표로 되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다 만날 것입니다. 만나서 우리 경찰청법에 대한 조속하고도 좀 확실한 추진을 좀 부탁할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특히 이제 김도읍 법사위원장님을 만나서 이 경찰청법도 경찰청법이지만 우리 지금 법원 행정법원이 우리가 오도록 지금 계속 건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적극적으로 법 개정, 행정소송법을 개정해서 세종시에 그 법원을 둘 수 있도록 그런 법안을 조속하게 좀 처리해달라라는 간절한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을 제가 만나려고 합니다. 그분께 만나는 이유는 이제 대통령 세종집무실, 또 국회 세종의사당, 특히 이제 국회 사무총장님께는 국회 세종의사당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도 국회 규칙이 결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상임위라든가 이전하는 기관 같은 것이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기관이 우리 지역에 올 수 있도록 그런 국회 규칙을 좀 개정하는데 적극적으로 좀 힘을 써달라는 여러 가지 건의와 부탁을 하러 다녀올까 합니다. 다녀오게 돼서 또 여러분들께 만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그런 목적으로 제가 좀 국회 좀 다녀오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이외에도 우리 지역에 여러 가지 일어났던 어제 그 국토부에서 조정지역을 제외한 다른 규제는 다 풀렸죠. 사실 삼중 규제, 삼중 내용이 전부 완화되기를 바랬고 그러기를 원했습니다만, 우리가 삼중 규제를 다 완화하지 못하면 적어도 투기과열 지역이든 조정지역이든 투기지역이든 그중에 일부라도 꼭 완화시켜달라. 제가 그렇게 요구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발표는 아마 전국적인 부동산 경기가 침체됨에 따라서 경기 부양책의 일환으로 이거 보기도 하겠습니다만, 그런데 국토부 발표에 의하면 세종시도 두 가지 규제는 완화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청약 경쟁률이 여전히 높다. 그리고 미분양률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낮다. 그런 이유로 조정지역만은 좀 남겨둔 그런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원장관하고 또 통화를 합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은 남습니다. 근데 그 또 이유가 청약 경쟁률이 높다 그러면 또 우리 그 지역 주민들의 청약 그 비율이 아직까지도 60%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높여주면 전국적인 청약 경쟁률은 낮아질 거 아니냐. 그런 논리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건의를 하고 있죠. 근데 국토부의 시각은 이제 세종시가 지방이라고 보기에는 수도권에 가깝다라는 관점으로 우리 세종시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사실 그 동전의 양면 같은 면이 있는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그거를 좋은 면으로 보시고 또 어떤 분은 또 그게 부정적으로 우리 지역 입장에서 볼 적에는 좀 투기가 왕성하게 일어나야 좋은 건데 투기가 또 왕성하게 일어나다 보면 집값이 상승하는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그러니 그 동정의 양면 같은 측면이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우리 세종시를 준수도권 지역으로 국토부에서는 관리하고 있다는 관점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 주민들이 세 가지 규제를 다 완화하기를 바라는 그런 요망은 아직 좀 미흡해서 지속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도 해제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여러 논리를 가지고 또 통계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